안녕하세요. 지금부터 IVFM HP 멀티도즈 주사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IVFM HP 멀티도즈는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IVFM HP 멀티도즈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 주십시오. 필요한 물품 IVFM HP 멀티도즈 한 병, 생리식염 주사액 prefilled syringe, 조제용 주사침, 전용 투여 주사기, 알코올 솜을 깨끗한 장소에 준비합니다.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IVFM HP 멀티도즈 병의 플라스틱 캡을 벗기고 알코올 솜으로 고무마개를 닦아줍니다. 첨부 용제 prefilled syringe에 조제용 주사침을 끼웁니다. Prefilled syringe의 용제가 IVFM HP 멀티도즈 병의 벽으로 흐르도록 병을 약간 기울여 syringe의 밀대를 서서히 밀어넣습니다. 병을 손바닥으로 감싸쥐고 서서히 돌리면서 잘 혼합시킵니다. 병을 흔들어 섞으면 거품이 발생하므로 주의하세요. 투여용 주사기를 병에 찔러 넣은 후 투여용 주사기와 병을 뒤집어 주사기로 용액을 빼냅니다. 주사 바늘을 위로 향하게 하고 공기방울들이 모이도록 주사기를 톡톡 두드립니다. 밀대를 조금씩 올리면서 공기방울을 내보내고 바늘 끝에 주사액이 한 방울 맺히면 주사 준비가 끝납니다. 정확한 용량 투여를 위해 처방받은 용량에 해당하는 주사기의 눈금 윗선에 밀대의 고무끝이 위치하도록 합니다. 주사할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두세 번 문질러 소독합니다. 알코올이 증발될 때까지 잠시 기다립니다. 주사는 배꼽 주변으로 합니다. 한 손으로 주사기를 가볍게 잡습니다. 다른 손으로 주사 부위의 피부를 살짝 잡아서 고정한 뒤 주사기를 직각으로 찔러 넣습니다. 피부를 잡고 있는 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주사액을 천천히 주입합니다. 주사 바늘을 찌를 때와 같은 각도로 빼냅니다. 주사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가볍게 10초 정도 누른 후 떼어냅니다. 사용한 주사기는 고무마개를 씌워 폐기합니다.